텐트부터 빼고. 어.
어우, 아이 뭐.
자, 반갑습니다. 츠통령입니다. <laughs> 오늘은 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검어님과 함께.
안녕하세요.
저희가 맨날 구석에 박혀가지고 편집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텐트를 여기다 치고 검어님이 아시는 분이 여기 캠핑장 하셔가지고 여기 좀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감당할 수 없는 텐트를 받은 게 아닌가. <laughs> 텐트가 엄청 크거든요.
군대에서도 요 정도 크기는 배낭에도 안 들어가는 크기인데?
고난길이 예상되지만 일단
음, 일단 한번 쳐봅시다. 우리 또 도전의 아이콘 아닙니까?
<laughs> 아, 그쵸. 이거부터 도전이다.
어, 오케이.
네.
가봅시다. 어? 아, 이건 접는 거구나.
끝나면 해 지겠는데. 일단 박죠. 원래 박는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아. 아, 바람을 넣으면 세워지는 거구나.
음.
저거 같은데요, 저거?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이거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잘못됐다.
안 날라가겠지?
딱 봐도 너무 엉성한데? 저 옆, 옆집 텐트랑 너무 비교되네.
아, 그러네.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자는데 문제는 없다.
바람 안 불어서 괜찮아. 사실 오늘 뭐 놀러 왔지만 또 저희 디지털 노마드 아닙니까?
<laughs>
<laughs> 커버낫에서 이번에 블랙야크라는 대한민국 K 아웃도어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제품을 받아봤는데 옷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우리 또 친한 친구 검어님이랑 같이 스타일링해서 보여주면 더 재밌지 않을까 해서 검은 착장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네. 검 스타일리스트 아니겠습니까?
네.
어, 벌써 소문이 좀 났더라고요.
이거 어디서요?
<laughs> 저기 한준선 채널에서 그냥 올 순 없다 싶어가지고 약간 멋을 조금 부려봤죠.
어. 음.
약간 아웃도어 감성.
어. 아니, 벌써 근데 캠핑 온 사람 같아요.
자갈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이 카키 컬러의 퀼팅 팬츠.
어, 여기 또 다르네.
예, 배색이 또 달라요.
아, 이 새끼들. 아, <laughs> 좀 하네. <laughs> 잘 만들어서 나도 모르게 욕이 나왔어.
아, 예, 그 정도다. 저도 처음에 입어, 입고 나서 욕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어.
그 정도로 매력있는 아이템이었다.
어.
그 다음에 사실 이 스타일링에 있어서 히트는 뭐냐? 바로 이 크롭 베스트거든요. 이게 제가 mens인지 women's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프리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도 늘릴 수가 있어. 플리스 위에 레이어 됐을 때 너무 좋은 거 있죠, 저는.
매력있다.
네, 이런 느낌으로 좀 해봤어요.
어.
다양한 활동을 하기 좋으면서도 스타일까지 챙겨가는. 왜냐면은 사실 캠핑장 가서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뭐, 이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멋은 챙겨줘야 된다.
어.
그거거든요. 저는 사실 너무 좋아요.
야. 근데 하늘이 너무 예쁘다. 저도 한번 갈까요? 저는 또 베스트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런 조끼 아이템, 아웃도어에 빠질 수 없는 오렌지 컬러에다가 매치를 해줬습니다. 이거 굉장히 빵빵하고 디자인 자체도 전혀 꿀림이 없다. 사실 이거 말고 다른 컬러도 예쁜데 이 컬러도 뭔가 이렇게 주황색 컬러랑도 잘 어울리고 블랙 컬러랑도 잘 어울려서 퀼팅 팬츠와 함께 매치를 해봤습니다. 퀼팅 팬츠를 입고 베스트를 입었지만 좀 심심한 느낌이 있잖아. 살짝 이렇게 탁 보시면은 사코슈백. 사코슈백이 난 되게 괜찮더라고. 여기 보시면 립스탑인데 여기 X자 표시가 되어 있어. 이것 때문에 되게 예쁘더라고.
이게 뭔가 빛 반사되면서 반짝반짝 하거든요. 방수 지퍼. 이게 진짜 예쁘지. 끈도 이렇게 아웃도어 로프 같은 느낌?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끈도 포인트 되면서 여기 베스트 밑으로 살짝 보이는, 밖에다 매는 게 아니라 일부러 베스트 안에 맸어요.
음.
그런 느낌으로 좀 귀엽게 매치를 해줬다.
음.
그리고 신발도 나이키 자크미스로 아웃도어 느낌을 좀 줬어요. 괜찮아요?
네.
나도 이제 캐주얼 입을 수 있다. 우리는 도전의 아이콘이니까. 누구와?
그거 뭐야?
커버낫 블랙야크.
아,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는 고어텍스 인슐레이션 마운틴 파카를 매치했는데 흔하지 않은 중기장의 디자인으로 나와서 아웃도어이지만 멋스럽게 입기 좋았어요. 주황색 후드와의 조합도 좋고 무엇보다 무게가 가벼워서 좋았습니다. 고어텍스 소재라 감성도 같이 챙겨갈 수 있었고요. 미니멀한 듯 각진 포켓이 요즘스러운 느낌이라 더욱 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가방 괜찮아요 근데?
뻔하지 않아 좋아요 저는. 블랙야크랑 협업했으니까 아웃도어 감성을 노리고 온 거겠죠 요즘.
아니 이게 방...
너무 좋습니다. 뭔가 월화수목금토일 맨날 일하다가 그래도 좀 와서 단풍도 보고 하니까 좋네요.
지금 일하는 것 같아요? 놀러 온 것 같아요?
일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새롭게 일하는 거잖아요. 새로운 방식으로.
그치.
그러니까 이게 우리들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집 가서 또 우리 편집하고.
그때는 욕 나오지.
<laughs>
유튜버의 삶이 이렇다. 지금 와서 한 끼도 못 먹고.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광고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옷이 진짜 괜찮네.
저는 진짜 마음에 든다니까요.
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선물로. <laughs>
달라고 할게요.
네.
내가 입은 패딩도 너무 아웃도어가 아니라 약간 트렌디한 느낌이 있어. 쉘파카랑 패딩이 약간 합쳐진. 아니 숨이 차네.
저희 근데 밥은 언제 먹나요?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이제 한 끼도 못 먹어요.
아직 일 덜 했거든요?
아, 그래요?
다음 착장 넘어갈까요?
아, 좋습니다. 빨리 끝내고 밥 먹어야 되겠다.
근데 우리 아까 탑 거 들어가려면은 엄청 많이 따놔야겠네.
아후아 헬리고 아후아 헬리고 아후아 헬리고 아후아 헬리알라 헬리야다
아,
액정이 깨졌습니다.
Elo hadi mari chari pafola pipera shodi elo hori shada mori pepala toshoro foro pero ora peri shuri.
간이 침대 설치하기. 백일 일이 없겠는데? 아, 이렇게 하니까 진짜 캠핑 온 느낌 나는데? 아, 아 검어님 너무 좋아요.
침대 피셨어요?
아, 이제 고기 먹을까? 색깔 때 조금만 더 탔다. 지방을 찢어. 아,
음.
존맛탱?
네, 소금만 찍으면 딱이에요.
<laughs> 싱겁다는 소리네.
<laughs>
음! 존맛탱인데? 소금 뿌리면 딱이다. <laughs>
제 말 맞죠?
와, 미쳤다. 진짜 맛있는데 이거?
돈값 하네, 그쵸?
근데 우리 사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아요? 어떻게 친해졌는지? 제가 군대에서 만난 친구가 검어님 고등학교 동창이었나?
대학생 제 선배세요.
선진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고 지금까지도 너무 가깝게 지내고 있는 사이죠.
응. 아, 이거 탔다 이거. 타도 먹어요?
네.
아니, 그 친구의 인스타에 올라오더라고.
네. 제가?
어.
음.
그래가지고 어? 김검어? 내가 아는 그분인가? 그때 같이 있었을걸요, 검어님이?
아, 진짜요?
그래서 저 바로 팔로우 하셨잖아요.
어, 그랬나 보다. 좋은 인연이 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먼저 선빵을 <laughs> 팔로우를.
그치? 그래, 그래서 친해졌죠.
냐옹 냐옹.
귀여워. <laughs> 저거 얼굴 봐.
<laughs> 고기 따라본다, 고기 따라본다. <laughs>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퀼팅 팬츠?
저는 압도적으로 두 번째 제가 입었던 그 약간 망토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스타일링 하는데 되게 재미있는 아이템이었는데 첫 번째 룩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 퀼팅 팬츠 딱 내려 입고 색 빠진 회색깔 플리스 스웨트셔츠 딱 입고 그 위에 크롭 베스트 딱 입었잖아요.
음, 어, 어, 완벽했다.
와, 완벽했다.
근데 나는 캐주얼 스타일을 잘 안 입기도 하고 마스크가 평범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지금 입고 있는 패딩, 고어텍스 패딩이 그래도 스트리트한 감성이 좀 있는?
아, 맞아요.
어, 요즘 유행하는 약간 미드 기장의 아우터이기도 하고 포켓도 딱 그런 밀리터리 느낌이잖아요. 좀 스트리트하게 입을 거면은 그런 쪽 추천하고, 가방!
아, 가방 좋았어요.
어, 가방이 난 너무 괜찮더라.
전 사코슈가 괜찮던데.
사코슈도 좋고 백팩도 디자인이 나는 디네데스 안 꿀린다 생각해.
근데 저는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좋은데, 네.
아, 퀼팅 패딩? 아, 이거 좋았어요, 나도.
사실 물론 이제 보온성으로 접근하면은 헤비 아우터만한 게 없잖아요. 패딩만한 게 어떻게 패딩을 이겨.
응.
근데 우린 또 추워도 멋도 부리고 싶고 이런 퀼팅 패딩 가볍게 입기가 좋지 않나.
응. 응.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아까도 디지털 노마드 뭐 이런 얘기 했지만 이런 데 와서도 좀 멋있는 영상을 담아낼 수 있다는 거? 근데 거기에 이제 수입이 껴버리면은 힘들어지는 거죠. 근데 그래도 지금은 저도 이제 구독자 만 명을 달성하고 그래도 좀 유의미한 수입이 생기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치.
그래도 생활하는데 뭐 그런 거?
근데 유튜버들이 그런 게 있잖아요. 업로드 빈도에 쫓기는? 안 올리면 큰일 날 것 같고. 나도 근데 그런 거 있어서 일주일에 두 개씩 올리거든요. 여유를 가지려고 했던 시기가 있는데 요즘에는 뭔가 잘 나오니까 뭔가 신나서 막 하고 일을 벌려놓은 게 많으니까 수습하느라 막 생각할 시간이 없는 거야.
네. 음.
뭔가 뒤처지는, 그러니까 유튜브로 뒤처진다는 게 아니라 사람으로서 뒤처지는 생각이 드는 거지. 책 읽을 시간도 없고.
어.
근데 자기 전에 솔직히 읽으라면 읽을 수 있는데 나도 쉬어야 되니까.
저도 그래요. 저도 막 누가 보면은 야, 진짜 열심히 산다 하지만 운동도 하고 자기 개발도 하고 독서하면서 할 수 있는데 거기까지 안 하게 되는 거죠. 저도 운동 안 한 지 거의 한 달?
바빠지니까 그런 게 있죠.
예.
일하면서 건강 챙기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 너무 몰두하고 이게 우리 인생의 뭔가 포트폴리오고 우리가 우리의 사업체이기도 하잖아요.
응. 응.
다 맞는데 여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은 나한테 집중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사실 우리가 유튜브 이외에도 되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나한테 집중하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아서 좀 그런 돌아볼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음.
올해 목표는 구독자 이만 명 달성이었어요.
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사실 목표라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삶이 일이고 일이 삶이다.
음.
그냥 그 과정 속에 놓여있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그냥 하나? 지치지 말자.
오래 하자.
네. 지치지 말고 유튜브도 좋지만 나한테 좀 투자도 하고 주변도 좀 돌아볼 줄 알고.
근데 나도 구독자 뭐 삼만 명, 오만 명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그거는 목표는 아니고 중요하겠어요. 그게 일만이나 삼만이나 언젠간 찍을 건데 그런 것보다는 좀 사업적으로 난 하고 싶은 게 있지.
음...
유튜브만 하기보다 막 옛날 영상만 찍고 편집하는 것보다 그것도 언젠가 소재 고갈이 올 거고 뭔가를 시도를 해야 또 그게 이야기가 되는 거고. 제가 또 항상 옷 살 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옷을 사는게 아니라 스토리를 사는 거다.
스토리를 사는거야.
그냥 구독자들이랑 얘기할 스토리를 사는 거지. 근데 사업을 해도 이제 이야기거리가 생기잖아요. 새로운 도전을 하면. 솔직히 내가 하는 유튜브도 다 도전에 대한 이야기가 대부분이잖아.
음.
퇴사, 뭐 누구를 만났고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하고 새로운 거 많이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저는 경험을 많이 하는 거.
거의 온돌방이었어요. 기침, 기침 엄청 하면서.
우리 조난당한 사람 같아. <laughs> 또 군대 경험으로 자기 전에는 양말을 갈아 신어줘야 동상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잘만 하겠는데? 재밌을지도?
지금 군 시절을 진짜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감성. 아, 핫팩 없는 거 진짜 아쉽다. 핫팩 무조건 터트려야 되네.
어. 아 근데 버틸만 할 것 같아. 우리 이 커버낫 블랙야크 보온성을 한번 우리가 테스트 해봅시다.
네, 저는 패딩 입어보고 느꼈습니다.
어.
아, 이거 된다.
커버낫 블랙야크.
내일 못 볼 수도 있어.
어, 스키 찬다 카메라에.
바이.
빠이빠이. 어. 아, 허리 아파. 아우.
아, 아, 어, 진짜 땀 너무 흘렸는데? 어, 진짜 이 블랙야크 패딩 장난 아니네.
땀을 흘렸다고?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나는. 근데 이게 더 따뜻한가 보다, 내 거보다.
아, 이거, 이게 진짜 따뜻해요.
어.
그거는 제가 볼 때 약간 버블이고
<laughs> 내가 볼 때 얘는 디자인용이야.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원래는 이럴 계획이었는데
네, 원래 이런 계획이었는데
<laughs> 졸라 추워가지고 새벽 다섯 시 반에 어, 차로 도망쳤습니다.
차로 도망쳤습니다. 근데 이거는 옷을 아무리 껴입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야.
날씨가 너무 추웠어요. 우리 핫팩도 없이 잤어요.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 난로 하나 없냐고. 아니, 안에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잤는지? <laughs> 이러고 잤단 말이야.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블랙야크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아침에 인사드릴 수 있는 거예요.
추웠어요.
커버낫.
그쵸. 새벽 다섯 시 반에 딱 그때까지 버텼잖아.
발이 너무 시렵더라고요. 양말도 하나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 그러네.
그쵸? 한 가지 아쉬운 점, 커버낫 블랙야크 양말이 없다.
아, 내년을 기대하세요. 치우고 갑시다. 어, 아, 재밌었어. 오랜만에 추억이었어.